안녕하세요. 알짜배기 우수기업을 구석구석 탐방하는 신나는 시간, 기업 탐방! 여러분들에게 따끈따끈한 입사 꿀팁을 전해줄 오늘의 매니저, 선스타 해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여기서 뭔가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첨단 산업의 냄새, 4차 산업의 냄새 안 느껴지시나요? 뭔가 첨단 기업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정답입니다. 제가 서 있는 바로 이것은요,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인데요. 어? 로봇산업? 그게 뭐지? 뭔가 완전 멋있다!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이곳이 바로 여러분들의 미래에 출근할 회사가 될지도 모르니 끝까지 꼭 오늘 영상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본격적인 탐방을 시작하기 전에 저를 오늘 도와주실 현직자분이 지금 와 계시거든요. 완전 떨리시는 모습으로 서 계신데 지금 한번 불러볼게요. 손일영 책임님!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국로봇산업진흥원 홍보 담당자 홍담 손일영입니다.
뭔가 요정처럼 등장하셨어요. <laughs> 네, 그러면 반갑습니다. 일영 책임님. 오늘 제가 방송 보시는 취업 준비생들에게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이런 곳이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 취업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A부터 Z까지 속속들이 알려줘야 되는 특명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좀 걱정돼요.
왜요?
사실 제가 신문방송학과 출신이다 보니까 거의 로봇에 대해서는 무지하다 싶을 정도로 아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데, 그래서 일영 책임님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아, 그럼요. 저도 뭐 로봇을 전공한 건 아니지만 어디에서도 뭐 로봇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할 수 있는 공부를 열심히 해왔거든요. 사실 로봇 산업이라는 게 좀 새로운 산업이다 보니까 생소하고 많은 분들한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A부터 Z까지 열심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뭐든지 물어보십시오.
오, 정말 믿음직한데요? 저 그러면 오늘 일영 책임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저희 한번 출발해 볼까요?
가시죠!
우와, 일영 책임님, 이 로봇은 뭐예요?
이 로봇은 커피 로봇이에요. 그러니까 강남역이나 휴게소 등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요즘 나오는 그 커피 로봇과 같은 모델입니다.
아, 어쩐지 좀 낯이 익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익숙한 걸 보니까 너무 반가운데 또 한편으로는 좀 새로운 느낌도 들어요.
뭐가요?
아니, 저 사실 오늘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 온다고 해서 사실 이런 로봇들 기대했거든요. 약간. 뭔지 아시죠?
네네.
아니면 약간 뽀뽀 뽀뽀.
맞아요.
<laughs> 그 아이언맨에 나오는 그런 로봇 공장 같은 걸 기대했는데 약간 여기는 좀 달라요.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른데 여기는 이 커피 로봇이라든지 병원 로봇, 물류 로봇 약간 이런 것들 보니 저희 일상 속에 스며들어 있는 로봇인 것 같은 느낌? 약간 실생활에 쓰이는 로봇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뭐 많은 분들이 저희 진흥원을 찾아오시면 항상 물어보는 게 저희 진흥원에는 아이언맨 같은 게 있나요? 그리고 태권브이 같은 것들이 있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그 저희 기관의 이름이 뭔지 기억하시나요, 해별님?
에이, 당연하죠. 한국로봇산업진흥원. 제가 그것도 모를까 봐요.
네, 맞아요. 저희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이름 그대로 로봇 산업을 진흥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로봇을 개발하고 그리고 시장에 출시하려는 기업들이 더 경쟁력 있는 로봇들을 만들고 이 로봇들을 국내외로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말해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우리나라 로봇이 시장에서 더 잘 쓰일 수 있도록 돕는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아요. 정확해요. 실제로 저희 사업 중 하나가 시장 창출형 로봇 실증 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화 직전 단계의 로봇 제품을 저희가 현장에 시범적으로 적용하도록 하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커피 로봇이나 아니면 저쪽에 있는 뭐 물류 로봇, 병원 로봇 등들이 이제 소비자 경험이 필요한 곳에 먼저 로봇을 사용할 수 있도록 국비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로봇을 만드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에 대한 데이터를 쌓게 해서 앞으로 더 좋은 로봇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정말 의미가 큰 일을 하고 있는데, 아, 일영 책임님 저한테만 솔직하게 말씀해 보세요.
네.
여기 태권브이 진짜 있죠?
어, 그건 저기 사실
네, 솔직하게 말씀해 보세요. 와, 일영 책임님, 이건 다 뭐예요?
네, 이거는 표준 공정 모델이라고 해서 제조업의 각 분야가 있어요. 자동차나 섬유, 금형, 그리고 식품 등의 공장에 이런 식으로 로봇을 도입할 수 있다는 것들을 공정 모델을 개발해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야에서 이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약 150여 개 정도 이런 모델을 개발해서 제공하고 있어요.
오, 아까 본 시장에서 활용되는 로봇보다 훨씬 더 많은 시설에서 활용이 되고 있네요.
네, 맞아요. 이것 외에도 저희가 이제 표준시험 인증센터라고 해서 1층에 EMC 챔버라는 시설이 있는데요. 그곳에서는 전자파가 로봇에 뭐 미치는 영향 또는 로봇이 내뿜는 전자파를 테스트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처럼 저희 기업이 만든 로봇이 소비자에게 갈 때까지 수요 시장을 창출하고 기업의 성장을 강화하고 생태계를 조성하는 여러 과정들을 저희 진흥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하는 일이 정말 많네요.
네, 맞아요.
해별님, 이제 저희 원이 어떤 곳인지 좀 이해가 가셨나요?
알듯 말듯 해요. 그런데 저 솔직하게 하나 말해봐도 돼요?
말씀해 보세요.
부럽다. 이렇게 첨단 로봇과 함께 일한다면 어떤 기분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한민국 로봇 산업의 선봉장에 서서 첨단 기술이 함께하는 미래를 기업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저 복도에 진열된 로봇들만 봤는데도 너무 부럽더라고요.
오, 그러면 공채 한번 써보실래요? 저희 진흥원이 또 블라인드 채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능력 중심 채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해별님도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가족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요? 저 가능성 있나요?
그럼요.
조금 구미가 당기긴 하는데 근데 솔직히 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저희 이번에 직원들을 한번 만나보시겠어요? 아무래도 현직자가 직접 말해주는 회사 이야기가 또 가장 생생한 법이잖아요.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이런 곳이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 취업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라. 다 말씀해 주실 거예요.
아, 정말요? 준비되셨나요?
네.
아, 네. 그러면은 현직자분들 한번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 대해서 더욱 깊이 있고 정말 경험을 녹여낸 얘기를 해주실 현직자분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로봇산업진흥원 경영기획본부 안전보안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재민이라고 합니다. 직원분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로봇산업진흥원 로봇 기반 디지털 본부 디지털 전환팀 김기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자 전공을 했고요. 관련되는 기업에서 한 10년 정도 근무하다가 이제 한국로봇산업진흥원과 함께한 지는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네, 두 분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근데 두 분의 답변을 들으니까요. 뭔가 재민님은 조금 F 같은 감성스러운 느낌이 나고 기진님은 좀 T 같은 약간 이성적인 느낌이 나시는데 두 분의 MBTI가 너무 궁금합니다. MBTI 어떻게 되세요?
아, 저도 오늘 아침에 한번 해봤는데 ISFJ가 나오더라고요.
정말요? ISFJ세요? 그리고 또 기진님은요?
저는 수차례 검사를 해봤는데 ESTJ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희 셋 다 공통으로 들어가는 게 있네요. S랑 J가 다 들어가네요. 박수! 이쯤 되면 박수 해줘야죠. <laughs> 근데 그리고 제가 또 ESFJ니까 E랑 I만 다르시고요. 그리고 F랑 T만 다르신데 저희 이렇게 E끼리 있으면 I가 조금 기가 빨리기도 하는데 근데 걱정 마세요. 저희 F 둘에 T 한 명이에요. F끼리 힘을 뭉쳐요. 크로스! <laughs> 네, 이렇게 두 분의 MBTI까지 이렇게 봤고요. 저희 본격적으로 다시 얘기를 한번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 경영본부에 있는 안전보안팀 그리고 로봇 디지털 본부의 디지털 전환팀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제가 좀 문과 출신이라 이 직무들이 와닿지가 않아요. 무슨 직무인지 좀 감이 안 잡히는데 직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안전직무는 이제 안전한 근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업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근로자분들이 아무래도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근무하는 게 가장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제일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개선 환경을 만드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기진님은요?
로봇 기반 디지털 본부는 로봇 산업 전반으로 그 산업을 진흥하는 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로봇 기업의 개발 기획부터 이제 시험, 그 표준에 따른 인증까지 그 전주기적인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그 지역 거점 DX 기획 업무와 소프트웨어 분야 기술 책임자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두 분의 답변을 들으니까 정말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 없으면 안 될 직무라는 느낌이 팍 왔는데, 그런데 먼저 저희 한국로봇산업진흥원 어떤 회사인지 회사 자랑 먼저 듣고 가야죠. 그럼 기진님부터 회사 자랑 부탁드립니다.
네, 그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국내 유일의 로봇 공공기관입니다. 그 로봇 산업 전반을 이끄는 데 그 중추돌이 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직원들도 그 업무를 진행하면서 개인 역량도 함께 나날이 늘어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답변에도 뭔가 자부심이 느껴졌어요. 그러면 또 재민님은요?
저희 로봇산업진흥원은 이제 가족 친화적인 기업 문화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유연근무제, 여러 가지 복리후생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직원 여러분 모두가 이제 근로 환경을 개선하는 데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다는 부분이 앞으로도 계속 나아질 수 있는 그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두 분의 답변을 들으니까 우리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 대한 애사심, 자부심이 느껴졌는데요. 그런데 사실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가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장애인 친화적인 회사다. 신체 조건 상관없이 누구나 일하기 좋은 회사다라는 소문을 듣고 온 거거든요. 그런데 두 분은 실제로 장애인분들이랑 함께 일을 하시고 계신 걸로 아는데 어떠신가요? 먼저 재민님 어떠신가요?
이런 궁금증 자체가 그런 장애인 분들에 대한 사회적인 시각 같습니다. 저도 사실은 예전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이 되기는 했었는데, 사실 같은 공간에서 근무하는 동료가 장애인이냐 비장애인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개인적인 업무에 대한 자세, 그리고 동료에 대한 배려, 그리고 자기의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이 가장 중요한 모습 같습니다.
기진님은 어떠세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그 저나 재민님이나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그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서는 그 직원의 장애 정도를 충분히 파악하고 그에 따른 직무를 배정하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저희 팀에서 함께하고 있는 직원의 경우에는 청각장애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직원은 이제 대외 업무보다는 이제 내부에서 저희 직원들과 같이 소통하는 그런 활동을 많이 주로 하고 있는데요. 직원이 직접 업무를 수행하면서 절차에 따라서 업무를 잘 수행하기도 하지만 뭐 특이사항이 있을 때는 저희 직원들한테 쉽게 다가와서 질문도 하면서 잘 소통해 가면서 즐겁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제가 인터뷰를 나간다고 하니까 그 직원이 그림을 그려주더라고요.
너무 귀엽다.
그래서 오늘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네. 어머. 근데 딱 저는 이 그림을 할래요. 저희 하나씩 고르도록 하죠. 재민님은 뭐 하시겠어요? 너무 뜻깊고 귀여운 선물 전해주셨는데요. 아무래도 저는 이 그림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2024년이 용띠해래잖아요. 그러니까 2024년에 들어올 후배들 환영해 라는 뜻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너무 그림 실력이 굉장히 뛰어나신데 지금 이렇게 그림도 선물하신 거 보니까 정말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신체 조건에 상관없이 모두가 일하기 좋고 모두가 어울려서 일하는 회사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러면 저희의 미래의 후배들, 취업 준비생들을 위해서 필요한 직무 역량을 지금부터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민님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안전직무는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관련된 법령을 이해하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ESG 경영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이 많아지고 있는데 그런 강연이나 아니면 책을 읽어보시면 직무 역량을 발휘하시는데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진님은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그 로봇 기반 디지털 본부는 로봇 기업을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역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 개발 주기에 따른 프로세스를 잘 이해하고 그다음에 로봇 구동 원리를 숙지하시면 오셔서 충분히 역할을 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분 마지막으로 취업 준비생들에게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먼저 재민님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뭐 여러 직장을 다녀봤지만 뭐 환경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고요. 뭐 주어진 환경이나 그런 뭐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그 환경이 없으면 스스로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이 말은 제가 한 말은 아니고요. 조지 버나드 쇼가 했던 말인데 저도 이 말을 가치로 삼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진님은요?
네, 2026년이 되면 서비스 로봇 시장의 규모가 1,000억 달러 규모를 돌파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기회가 많이 열려 있는 산업이니까 로봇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지원하셔서 꼭 함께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F와 T 같은 답변이었어요. 정말 마지막까지 이렇게 두 분의 성향이 묻어나는 답변이었는데 오늘 재민님 그리고 기진님 이렇게 함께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니까 조금은 알 것 같아요. 뭔가 조금은 알 것 같은데 2% 부족한 느낌? 뭐냐면 어떻게 들어가냐, 그래서 이 좋은 회사 어떻게 들어오냐에 대한 얘기가 빠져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 부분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 인사 담당자님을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헉, 정말요? 에이, 그러면 미리 말씀하시죠. 빨리 가요. 네, 그럼 한국로봇산업진흥원 어떻게 하면 들어올 수 있는지 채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주실 현직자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로봇산업진흥원 인재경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종훈 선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전반적인 채용 업무를 현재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종우님 반갑습니다. 오늘 종우님이랑 저랑 딱히 맞춘 것도 아닌데 옷 색깔이 비슷해요. 약간 오늘 인터뷰도 좀 순조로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제가 아까 현직자분들이랑 인터뷰를 해보니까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직원들을 위한 기관이다. 그리고 로봇의 미래가 밝다. 라고 F와 T스러운 답변을 해주셨는데요. 인사팀으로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장점, 자랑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가장 큰 장점은 조직이 젊고 활기찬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공공기관의 대부분이 이미지가 딱딱하고 어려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저희 기관의 평균 연령은 30대로 조직 구성원들이 매우 젊고 그리고 내부 분위기도 아주 활기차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추가적으로 T스러운 답변을 하나 더 하자면은 저희 기관이 담당하고 있는 분야가 미래 성장성이 높은 분야인 만큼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 들어오고 싶을 때 채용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채용 절차의 키워드는 4, 2, 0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채용 전형 단계별은 서류, 필기, 면접, 신체검사 총 4단계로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채용은 상하반기 연 2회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라인드 채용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매 점수가 리셋이 되는 제로 베이스로 진행이 되고 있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지원하시는 분들도 그러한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누구라도 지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라도 말씀을 하셨는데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니까 공학도 출신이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실 이제 저희 기관명 자체에 이제 로봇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으신데, 저희가 사실 블라인드 채용 기반으로 하고 있는 만큼 이제 전공에 상관없이 채용을 진행을 하고 있고, 업무도 다양한 분야에서 진행을 하는 만큼 공학 이외에도 사실 다양한 전공자가 필요한 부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현직에서 이제 근무하고 있는 분들이 전공을 살펴보면은 뭐 고고인류학이라든지 아니면 심리학과 같은 다양한 분야의 전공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런 전공 관계없이 누구라도 근무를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신문방송학과인데 저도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네, 내년에도 지원하셔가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제가 선배님 하면서 들어가면 좀 반겨주셔야 돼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장애인 채용에는 차이점이 없나요?
네, 사실 장애인 채용이라고 해서 크게 차이점은 없습니다. 이제 전형이 공개 경쟁 일반 채용으로 진행이 되냐 아니면 장애인 제한 경쟁 채용으로 진행이 되냐에 따라서 자격 요건만 달라질 뿐입니다. 그리고 모든 전형 단계에서 이제 장애인의 경우에는 가점이 5점이 부여되고 있어가지고 그러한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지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점이 5점이나 된다니까 정말 너무너무 좋은 꿀팁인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인사 담당자로서 전하는 면접 꿀팁 있으실까요?
네, 면접을 준비하면서 이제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이 기관이 어떤 업무를 하고 있고 그리고 미래 비전을 어떻게 가져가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가장 선행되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이제 로봇이라는 이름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로봇을 직접 만드는 곳으로 생각을 하고 있으신데 이제 아쉽게도 저희가 로봇을 직접 제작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그 로봇을 제작하는 분야 외적으로는 모든 분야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지원자라면은 조금 더 매력을 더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에서 어떤 업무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를 파악을 하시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역량을 바탕으로 잘 연결시킨다면은 앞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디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먼저 기관의 홈페이지에 가신다면은 기본적인 정보가 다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정보로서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시면은 이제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알리오라는 사이트에 이제 모든 정보가 공개가 되고 있어가지고 그러한 부분을 더 추가적으로 찾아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 사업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알고 싶다고 하시는 지원자께서는 이제 신문 기사나 아니면 이제 유튜브 같은 것을 검색을 하시면은 이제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을 꿈꾸는 취준생들에게 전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요?
네, 취업을 준비하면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과정을 겪었기에 충분히 잘 알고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해주실 여러분들께는 이제 저희가 블라인드 기반의 능력 중심 채용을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이제 학력, 나이, 경력, 성별에 무관해서 누구나 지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강점을 잘 연결시킨다면 앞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저도 응원합니다. 알짜배기 우수기업을 구석구석 탐방하는 신나는 시간, 기업 탐방! 오늘 선스타와 함께한 한국로봇산업진흥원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공기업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편견도 깨지고 로봇 산업이라는 알 것도 같으면서도 영영 모를 것 같았던 4차 산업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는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 대해서 더 깊게 꼼꼼히 배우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다가올 채용에서도 더 좋은 결과를 내는 바탕이 될 수 있었길 바라고요. 저희 오늘 마지막까지 고생해주신 일용 책임님, 마지막으로 취업 준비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로봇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분이면 누구든지 환영하고요. 저희 진흥원에서 대한민국 로봇 산업이 세계 최고가 되는 그날을 그릴 수 있는 분이면 모두 좋겠습니다. 2024년 공채 때 만나요.
네, 그럼 오늘 기업 탐방은 여기까지. 모두들 안녕!